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꼭대기 지점의 주위는 <clears throat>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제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돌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제단 밑받침이요 이 땅에 닿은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이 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뿔이 넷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열두 척이요 너비도 열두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열네 척이요 너비는 열네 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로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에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숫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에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지며 다음 날에는 흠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숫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어, 떼 가운데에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음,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칠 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칠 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 제물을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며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팔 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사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십이 절에 보게 되니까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성전의 법 그랬을 때 이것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구약의 제사법을 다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럼 이게 뭐냐 그랬을 때 새로운 성전의 법이죠. 새로운 성전의 법이 뭐냐? 성전을, 이 에스겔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 얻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말하는 거죠. 어, 영원한 천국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성전의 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법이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세워진 교회의 법이고 영원한 천국의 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새 성전이기 때문에 어, 옛날 어, 그러한 모세가 지은 성막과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을 어, 성전에서 행하는 그 구약의 제사를 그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그 모든 새로운 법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어, 지극히 거룩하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다시 말해서 성전, 즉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교회, 영원한 천국이 지극히 거룩한 곳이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번제를 드리는 그 제단, 번제단 똑같은 말입니다. 어, 그래서 십삼 절에 제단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십오 절에는 번제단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같은 음, 음, 말입니다. 제단, 번제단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측량을 하고 있어요. 번제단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제물을 불태워 드리는 곳이죠. 제물을 불태워 드림으로 죄가 속해집니다. 그러면 어, 그렇기 때문에 번제단은 성전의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럼 번제단에서 어, 무엇을 드려야 죄가 속해질까요? 짐승을 드리고 양을 드리고 소를 드리면 어, 우리의 죄가 속해질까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정말 짐승을 하, 하나님 앞에 번제단에 드려서 죄가 용서받은 것이 아니에요. 짐승을 드릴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가 용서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번제단에서 진짜로 드려지는 것은 이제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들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제물되어서 죄인들이 살아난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제단을 자세하게 측량하라는 것은 바로 그 번제단에서 우리 대신 하나님께 제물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자세하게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번제단에서 무엇이 드려집니까? 우리의 제물이, 제사가, 우리의 예배가 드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예배를 드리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 번제단은 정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어, 또 어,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그 번제단 치수를 이렇게 세세하게 알려주시면서 이대로 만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 용서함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즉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는 그 번제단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사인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번제단이 정결해야 하나님이 이제 받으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 제물 드리는 이 번제단을 무엇으로 정결하게 할 수 있을까요? 송아지의 피, 염소의 피로 정결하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러지 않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정결하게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어, 이 예, 어떻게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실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음, 죄인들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번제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 찬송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이고, 그 번제단을 정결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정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번제단에서 드려지는 제물도 예수 그리스도죠. 그 예, 번제단, 우리가 아, 번제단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죠. 그것도 번제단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도 하죠. 그 번제단을 정결케 하는 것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말미암아서 정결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어, 십팔 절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제 또 그, 어, 번제단을 정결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그랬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엘리 제사장 그, 어, 이제 아비아 후손 아비아달 제사장들이 어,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 드렸어요. 근데 어, 말씀드렸듯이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될 때 솔로몬과 함께하지 않고 어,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아도니야와 이제 반역을 일으켰죠. 그래서 아비아달 계열 제사장들이 이제 제사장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사독 자손의 제사장들로 하나님이 제사장 역할을 하게 하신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정결케 된 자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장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성전은 다시 구약의 성막 솔로몬 성전에서 드리는 그 제사를 다시 회복하는 것이 아니고 새 성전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새롭게 된 자들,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나타내는 것이고 영원한 천국을 나타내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절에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랬어요. 소금을 왜 치나 그랬을 때 소금은 부패함을 방지하는 거죠. 썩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 언약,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라는 이 하나님의 은혜 언약은 영원히 변치 않는 언약이라는 거죠. 소금이 썩지 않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맺어준 그 구원의 언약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영원한 언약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팔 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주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번제단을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번제단을 정결케 하고 그리고 그 번제단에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라는 거죠. 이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번제단에서 드려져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번제단이 정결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 어, 팔 절에서 읽은 대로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렇게 그 번제단을 만들어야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명심하고 성경대로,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우리가 모든 삶을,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 뜻을 이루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